오늘 말씀의 제목이자 오늘 우리가 다룰 소재가 본문 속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성소가 나옵니다. 성막, 회막에 이어서 성소가 오늘 우리의 말씀의 소재입니다. 성소, 뜻 어렵지 않아요. 무슨 뜻일까요? 성은 거룩하다라는 뜻이고요. 소는 장소를 뜻합니다. 번역하면 말 그대로 거룩한 곳, 거룩한 장소라는 뜻이에요. 그럼 성소는 왜 거룩하냐? 그 거룩함의 근거가 여러분 보고 계신 오늘 본문 팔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맨 앞에 뭐라고 되어 있죠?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라고 하나님이 표현하셨어요. 그러니까 성소가 거룩한 장소일 수 있는 이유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하는 곳, 사시는 곳, 머무시는 곳이기 때문에 거룩한 겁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 성막은 거룩한 곳 아닌가? 성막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 아닌가? 회막에도 하나님이 임재하셨잖아. 그럼 성소는 뭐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눴던 회막과 성막과 어떻게 다른지 조금 혼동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그 성소에 대한 지식을 한번 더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율법에 따라서 성막을 지었다면 이런 모습의 성막이 되었을 겁니다. 가운데는 텐트가 있죠. 그리고 텐트만 우리가 성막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울타리까지 포함해서 성막이라고 우리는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저런 모형도를 단면도로 볼까요? 위에서 딱 본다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겨 있어요. 자, 성막은 큰 울타리 안에 이제 노란색이 이제 텐트가 되거든요. 어, 빨간 선을 기준으로 성막이라는 저 울타리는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쪽에 출입구가 있으니까 여기부터 보도록 할게요. 출입구에서 성막을 들어가면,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면 그 공간은 바깥뜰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거기에는 제사를 드리는 번제단, 이제 제물을 태우는 곳이죠. 그리고 제사장들이 이제 손과 몸을, 발을 깨끗이 하는 물두멍이라는 곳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부터는 이제 성막 안, 실내 공간이에요. 여기는 당연히 실외겠죠. 실내 공간은 둘로 또 나뉩니다. 성소와 지성소로 나뉩니다. 입구는 여기에요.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소에는 율법에 따라서 그 떡을 두는, 빵을 두는 곳과 그 다음에 실내잖아요. 천막인데 창문이 없잖아요, 텐트에는. 그래서 어, 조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촛대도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 더 들어가면 있는 지성소, 어, 성소가 거룩한 곳인데 지성소는 뭐예요? 지극히 거룩한 곳입니다. 더 거룩한 곳이라는 얘기예요. 저기에는 다른 것 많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 조그만 박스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너희는 이런 것을 두고 내가 임재해 있는 것을 상징하는 것들을 늘 느껴라 라면서 하나님이 언약궤를 두는 곳을 지성소라고 명하시고, 이와 같이 성막 전체를 만들 수 있도록 이스라엘에게 율법으로 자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단면도는 이와 같아요. 그럼 저 면적이 얼마나 컸을까요? 이 펜스, 울타리까지 생각해 봅시다. 저 울타리 공간이 가나실, 우리 지금 예배하는 가나실보다 컸을 것 같다. 한번 손 들어 보시겠어요? 네. 내리시고, 아니다. 뭐 지금 감으로 한번 보기에 우리 예배 공간 정도보다 더 작았을 것 같다. 네. 목사님 죄송합니다. 저는 설교를 듣기 위해 앉아있지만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네. 어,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이곳 공간이 대략 한 백이십 평 정도 됩니다. 백이십 평이고 성막 바깥 뜰을 포함한 울타리 전체가 약 삼백칠십 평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가나실의 대략 세 배예요. 근데 여러분, 단면도가 비율은 이렇게 그려져 있지만 저 실내 공간 있죠. 성소와 지성소를 포함하고 있는 진짜 그 텐트, 텐트 자체는 크지 않아요. 텐트 크게 지으려면 옛날에 어떻게 해서 공장에서 천 뽑아내는 것도 아니고 다 이렇게 수작업을 했어야 되는 건데, 저런 어마어마한 텐트, 그리고 이동할 땐 또 다 걷어가지고 들고 가야 될 텐데 텐트가 커서 좋을 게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저 때는. 그래서 성막의 사이즈는 전체가 삼백칠십 평이라 그랬어요. 근데 텐트 전체의 사이즈가 열여덟 평이었습니다. 네. 성소와 지성소를 합해서 열여덟 평. 그 중에 뭐가 더 커 보여요? 딱 봐도 성소가 더 커 보이죠? 성소가 열두 평, 그 다음에 지성소, 언약궤가 놓여있는 지성소는 여섯 평. 네. 쬐끄맣죠. 어, 흔히 우리가 오피스텔이라고 그러죠. 요 뭐 신중동역 근처 아니면 부천역 근처에 이제 일 인 가구를 위한 오피스텔 원룸이라고도 하는 그 스튜디오 룸이 제가 알기로 많은 경우가 한 일곱 평, 아홉 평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내 집 작다고 그렇게 불평하지 마세요. 여러분 광야 시대에 하나님보다 더 넓은 데 살고 계신 겁니다. 저 성소가 여섯 평이었어요. 쬐끄만 공간이었습니다. 그냥 상자 하나 놓여져 있는. 네. 하나님이 이와 같은 이제 성소, 지성소, 성막 전체 바깥들까지 규격을 다 율법으로 알려주셨어요. 모는 몇 규빗, 가로는 몇 규빗, 세로 몇 규빗, 모의 사이즈 높이는 얼만큼, 그리고 모는 무엇으로 만들고 어디에 두고, 이렇게 사이즈뿐만이 아니라 위치며 그 안에 들어갈 기물들의 재료까지도 하나님의 율법으로 다 세팅을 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주신 설계 도면을 가지고 그냥 짓기만 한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왜 저걸 그렇게 일일이 지나치다시피 자세하게 성막을 지을 때 하나하나까지 다 알려주셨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성막이라는 곳에 머무는 것 자체로 내 백성인 너희들은 그 정체성, 나는 하나님의 소유다라는 정체성을 깨달으라는 거였어요. 그럼 어떻게 이스라엘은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깨달을 수 있었을까? 오늘 세 가지 차원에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성막의 구조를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다시피 성막이 있고 그 뜰이 울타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렸죠? 전체는 몇 평? 삼백칠십 평인데 텐트는 열여덟 평이에요. 비율상으로는 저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림은 조금 이해를 돕고자 텐트를 좀 크게 한 성막 뜰의 절반쯤 되게 그렸지만 사실은 한 십분의 일도 채 안 되는, 텐트는 작고 뜰은 넓고 그런 공간이에요. 가운데에 한쪽에 텐트, 성막이 존재하고 그 주변을 울타리가 둘러싸고 있는 게 성막의 기본 구조입니다. 여러분, 근데 울타리는 왜 필요했을까요? 어차피 성막 주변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쉬는 곳이고 저 울타리를 벗어나도 그 밖에는 누가 있어요? 이스라엘 각 지파들이 우리 첫 시간에 봤잖아요. 동서 남북으로 열두 지파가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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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해가지고 자리 잡고 다 정해진 자리에서 쉬잖아요. 울타리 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고 울타리 밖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데 왜 울타리가 굳이 필요했을까? 울타리의 기능이 뭐예요? 영역을 나누는 겁니다. 여기는 이스라엘 땅, 여기는 이방 민족의 땅을 나눌 필요는 지금 없어요. 성막이 세팅된 곳은 어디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저 울타리는 무엇과 무슨 영역을 나누는 기능을 할까요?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와 그렇지 않은 일상의 영역을 나누는 기능을 성막의 울타리가 해줍니다. 즉, 아, 나 성막에 가야지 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구획하신 그 울타리를 들어가는 순간부터 무엇과 구별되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까지 살던 일상과 구별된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즉 성막을 찾아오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 지금 울타리 안으로 들어왔어? 넌 지금 그러면 내 땅, 내 영역에 들어온 거야. 여기는 세상에서 네가 듣던 소리 말고 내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곳이야. 여기는 네가 일주일 동안, 네가 지난 며칠 동안 살던 그 삶의 방법 말고 내 방법대로 행동해야 예배, 그게 예배가 되는 곳이야. 여기는 너가 좋아하던 것들 말고 나를 찬양하고 나를 높여야 하는 내 영역이야 라고 하나님이 울타리를 치심으로써 시그널을 보내주신 겁니다. 즉 성소를 향하는 사람은요, 그 울타리에 들어서는 순간, 성막의 영역에 들어가는 순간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말하기 시작해야 되고요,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생각해야 되고요, 세상과 다른 루틴으로 행동을 하게 되어야 했습니다. 그걸 우리는 뭐라 그럴까요? 세상과 구분된다. 다른 말로 하면 그게 곧 거룩해지는 겁니다. 거룩, 다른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 하던 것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게 곧 거룩입니다. 그럼 지금 우리의 시대는 성막 같은 거 없잖아요. 그럼 성막 없으니 우리에게는 구분됨 필요 없을까? 아니요. 로마서 말씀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뭐 하지 말라고요? 이 세대를, 세상의 지금 흐름을 본받지 말래요. 이 세대의 영향력 아래 있었더라도, 지금까지 그랬더라도 지금부터는, 이제는 마음을 새롭게 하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 있으라는 겁니다. 이전과 구분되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 너의 이전까지의 삶과 구분되어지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난 사월 부활주일 때 세례식을 가졌습니다. 우리 두 청년, 두 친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데요. 그때 우리 다이브 찬양팀과 함께 또 예배 시간에도 불렀고 우리 축복 찬양으로도 불렀던 찬양이 있어요. 사랑한다 말하시네라는 기프티드의 찬양. 이제 나는 옛사람 아니요 사망에서 건지신 주의 자녀이니 그 한없는 주의 사랑 안에 기쁨으로 걸어가겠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면서 이전과 다른 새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이유를 고린도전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줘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지금은 물리적으로 성소는 없어요. 그런데 성전은 있어요. 누가? 우리가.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영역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전의 사람을 버리고 이전과 다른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게 첫 번째, 성막에 들어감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는 루트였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성소로 향하면서 주목해야 할 게 있어요. 그건 출입구, 문입니다. 여러분 그림 한번 다시 볼게요. 성막에 문이 어디 있어요? 여기 표시돼 있죠? 네. 하나님이 울타리, 성막에 펜스를 지으며, 지으라고 하시면서 출입구는 동쪽에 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저기 반대편 서쪽에 있는 지파는 동쪽까지 삥 돌아서 와야겠네요? 맞아요. 그래야 했어요. 왜? 쪽문이 없어요. 후문이 없어요. 성막에는 문이 몇 개? 한 개. 하나입니다. 동쪽에 오직 하나의 문만 가졌던 게 성막이었습니다. 꽤 크잖아요. 가나실의 세 배 되면은 문 하나 좀 더 만들 법도 한데 아니요. 하나님은 문은 하나만 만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구원받아서 하나님 자녀 되어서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사는 방법은 몇 개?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고백하는 것, 그거 하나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 부분을 명확히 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바울도 같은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어요. 다만 다른 복음 같은 게 전해지는 것 같으면 그건 뭐예요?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뭐 하는 거다? 교란하는 거라고 했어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는 거래요. 이단이란 이야기입니다. 오직 구원으로 이르는 문은 누구? 예수 그리스도, 그 문 하나입니다, 여러분. 다른 구원의 길은 없어요.
얼마 전에 금요심야 기도회 때 제가 드렸던 말씀입니다. 혹시 기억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저는 뭐 몇 년 전부터 이제 얼굴 한쪽이 마비되면서 그 이게 뭐 어떤 획기적인 치료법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얼굴 마사지 샵, 어, 그 아주머니들 피부 관리하고 하는 그런 마사지 샵 있어요. 그냥 이렇게 가정 같은 데서도 하고 그러는 곳. 네. 마사지 샵에 종종 갑니다. 예, 자주는 아니고 종종 가는데 언젠가 한번 예약을 하고 마사지를 받으러 갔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풀어주고 기계로 막 해주고 하거든요. 그럼 또 말하는데 조금 편리하고 그래요. 갔는데 시간보다 조금 일찍 갔더니 그 마사지 해주시는 분이 이제 누구하고 놀러 온 다른 분이랑 이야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봤더니 그 놀러 오신 분은 마사지 해주시는 분이랑 같은 교회 다니는 어떤 할머님이셨어요. 그래서 저한테도 소개시켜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목회자인 것도 아셨거든요. 그러니까 할머니한테는 어, 이분은 목사님이세요 하고 저한테도 이분은 저희 교회 집사님이세요 라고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본인은 일어나셔서 마사지 준비하러 이렇게 뭐 가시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저와 그 할머님이 남았습니다. 뭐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야기를 나누, 나누려고 하는데 그 마사지 해주시는 분이 자기 준비하시면서 이분이 얼마 전까지는 절에 다니시던 분이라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쭈었습니다. 할머님께. 아니 할머니 어떻게 오랫동안 절에 다니시다가 이렇게 기독교로 신앙을 이제 바꾸게 되셨어요? 기독교 신자가 되셨어요? 라고 물었더니 그 할머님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자기가 오랫동안 어떻게 해야 해탈에 이르는지 열반에 도달하는지 궁금해서 이 사람 저 사람 그 유명한 스님들한테 가서 다 물었대요. 근데 물을 때마다 이분들이 다른 이야기를 하더래요. 어떤 분은 뭐 마음에 뭐 짐을 내려놓아라, 뭐 평안을 찾아야 된다 이런 얘기하고, 어떤 분은 뭐 이렇게 뭐 삼천배를 뭐 하라는 얘기를 하고, 어떤 분들은 뭐 다른 얘기를 하고, 이분한테 가면 이 얘기, 저분한테 가면 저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예수 믿는 교회 다닌다는 사람한테 거기서는 구원을 어떻게 받느냐 이러더랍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됩니다. 다른 기독교인한테도 물어봤대요. 어떻게 하면 구원받습니까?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구원받느냐고 물었더니 다 같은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자기가 그렇게 생각했대요. 그치, 정말 진리라면, 정말 그게 맞다면 답은 하나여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내가 여기에 진리가 있겠구나 싶어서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구원에 이르는 길은 다른 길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이 계신 그 거룩한 장소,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주는 문이 되는 줄 믿습니다. 다른 문은 있다 없다? 없어요. 마지막입니다. 성소를 향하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 자, 여러분 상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성막을 가는 거예요. 문은 동쪽에 있어요. 그럼 문을 지나면 어디에 들어가게 돼요? 성막 뜰에 들어가게 됩니다. 뜰에는 들어갔어요. 근데 아직 하나님 계시는 거룩한 곳하고는 거리가 어때요? 울타리 바깥에 있을 때보다는 조금 가까워졌지만 아직 저쪽 끝에 있는 거룩한 곳, 성소하고는 거리가 꽤 있어요. 문을 들어왔습니다. 번제단을 지나네요. 물두멍을 지나네요. 그래서 성소 앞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거룩한 곳하고 조금 더 가까워졌어요. 그러나 아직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저 지성소하고는 또 거리가 있어요. 거기서 더 한 걸음 더 가면 성소에 들어가면 그만큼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그러다가 지성소는 율법에 따르면 일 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 혼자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만 지성소까지 갔다고 쳐봅시다. 그럼 그때서야 뭐가 돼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즉 성막의 이 구조는요, 입구를 들어가는 순간부터 진행 방향이 원웨이예요. 어떤 진행 방향이에요? 하나님에게로 가까이 갈 수밖에 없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소를 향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더 가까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성막을 만들고 진 중앙에 그 성막을 위치시키라고 말씀하셨죠. 첫 시간에 배웠던 내용입니다. 그 이유가 하나 있었어요. 이스라엘과 늘 가까이 계시려고. 어디 구석에 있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내가 사랑하는 내 백성에 가까이에 있으려고 진 중앙에 나를 성막을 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하나님만 우리 가까이 오시면 돼요? 아니에요. 우리도 이스라엘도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됩니다. 출입문에서 성막 바깥 뜰로, 그 뜰을 지나서 성소로, 그리고 지성소까지 하나님의 거룩함을 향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여야 진중앙까지 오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 신앙의 자세를 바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사 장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십니까? 아멘이신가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럼 다 됐네요? 아니에요. 갈 길이 아직 있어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믿음이 더 자라야 하는 거예요. 좀 더 쉽게 바울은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이어지는 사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범사에 그에게까지 뭐해라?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닿을 때까지 자라라는 거예요. 그냥 예수 믿었다고 끝이 아니라 그걸로 구원의 조건은 다 얻었지만 그분이 계신 성소로 더 걸어가라는 거예요. 출입문 지나서 바깥 뜰에 들어왔다고, 하나님의 영역 안에 들어왔다고 안심하지 말라는 거죠. 저 성소에 갈 때까지 계속 걸어가라는 겁니다. 한 커플이 만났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죠. 자기야, 오늘 우리 파스타 먹을까? 자기야, 내가 오늘 파스타 안 먹으면 나랑 헤어질 거야? 아니, 그럴 리가 있어. 안 먹어도 돼. 그치? 그럼 안 먹을래. 이런 대화가 또 나눠집니다. 자기야, 요새 미션 임파서블 재밌대. 나 그거 보고 싶은데 우리 보러 갈까? 자기야, 내가 그거 안 보면 나랑 헤어질 거야? 아니, 그렇진 않지. 그럼 안 볼래. 우리 그냥 한강 가자. 여러분, 이런 태도가 연인들 가운데 반복되면, 지속적으로 나타나면 그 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될까요? 여러분은 그렇게 말하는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헤어지진 않겠죠. 파스타 안 먹는다고 해서 헤어지진 않을 겁니다. 근데 그런 대화가 열 번, 스무 번 이어지면 여러분, 어떤 연인도 서로 사랑한다는 관계를 지속시킬 수는 없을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떨까요? 오늘 우리는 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린 다 구원받았습니다. 우린 다 이미 성막의 뜰 안으로 들어왔어요. 하나님의 영역에 거하고 있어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나 너랑 더 가까워지고 싶은데 너 수요 예배도 오지 않을래?
아니 하나님, 주일에만 예배드리면 구원 못 받나요? 아니 그렇진 않아. 하나님, 그럼 저 그때 너무 힘들어서 안 갈래요. 예, 나 너랑 좀 더 깊이 있게 생각을 나누고 싶은데 예배할 때 조금 더 일찍 와서 조금 더 앞자리에서 우리 가깝게 만나지 않을래? 아니 하나님, 예배 시작하고 찬양 중간에 오면 구원 못 받아요? 천국 못 가요? 맨 뒷줄에 앉아주면 하나님 저를 내팽개치실 거예요? 아니 그럴 리가 있니? 그럼 하나님, 저 그냥 저 하고 싶은 대로 할게요. 예, 내가 널 위해서 긴 편지를, 사랑의 편지를 이렇게 잔뜩 썼는데 이거 한번 읽어봐 주지 않을래? 하나님, 저 그거 안 읽으면 지옥 가요? 아니 그건 아니야. 나 너 구원할 준비 다 돼 있어. 하나님, 그럼 나중에 좀 읽을게요. 여러분, 이게 연애라면 너무 위태해 보이지 않나요? 두 사람이 얼마나 깊어질 수 있을까요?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까요? 근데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구원의 문제는 아닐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이 바깥 뜰을 지나서, 번제단을 지나서, 물두멍을 지나서 성소로, 지성소로 더 가까이 오길 원하세요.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성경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완성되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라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어 달 전에 제가 같은 제목, 구원을 이루라라는 제목으로도 말씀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바깥들, 성막의 바깥들에 들어와 있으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맞아요. 거기에 아무도 토 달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생활의 태도는 그 바깥들 구석에 있는 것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거기에 만족하지 말고 성소를 향해서 더 발걸음 옮기는 게, 그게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오늘 부르십니다. 더 방황하지 말고 나한테 오라고. 네가 지금 서 있는 그곳에서 한 걸음 더 가까이 오라고. 그래, 여기 바깥 뜰까지 오는 것도 잘했어. 출입문 이미 들어왔네. 넌 이미 내 자녀야. 근데 거기 서 있지 마라. 너 너무 먼 거 아니니? 성소는 여기 있는데 왜 거기 구석에서 은혜의 쪼가리만 누리고 있어? 더 오지 않을래?
우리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가슴에 새기길 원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부르고 싶은 찬양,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라는 찬송가를 정했습니다. 메인이 되는 가사는 하나예요. 오라 오라. 방황하지 말고 오라. 예수님의 음성으로 여러분 심령 가운데 자리 잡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